에어컨은 더운 여름철에 필수적인 가전제품이지만 그만큼 전기 요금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. 그러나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통해 에어컨 사용 시 전기 요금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전기 절약 팁입니다. 첫 번째로, 에어컨을 가동할 때는 강풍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강풍 모드로 설정하면 원하는 온도에 빠르게 도달하여 실외기의 작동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온도가 내려간 후에는 풍향을 약하게 조정하여 내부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로, 에어컨을 한번 켠 후에는 오랫동안 작동시키는 것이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에어컨을 자주 켜고 끄면 실제로 전력 소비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한번 켰을 때는 가능한 오랫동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로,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전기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. 에어컨을 작동할 때에는 날개를 위쪽으로 향하도록 조정하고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며 공기의 순환을 촉진하여 빠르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, 에어컨을 가동한 상태에서는 방문을 약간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. 에어컨을 틀고 방문을 약 삼십 분 정도 열어두면 공간이 통풍되어 냉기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공기의 순환도 좋아집니다. 이를 통해 빠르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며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, 에어컨을 가동하기 전에 필터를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에어컨 필터에는 먼지가 쌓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냉방 효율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주기적으로 필터 사이사이에 낀 먼지를 제거하여 냉방 효율을 최적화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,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꼭 코드를 꼽아두는 것이 좋습니다. 에어컨의 전원을 끈 상태에서 코드를 꼽아두면 대기전력으로 인한 전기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코드를 분리하여 에너지 낭비를 방지해야 합니다. 이러한 전기 절약 팁을 따르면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전기 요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더욱 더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 전기 절약에 신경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